다항식의 계산에서 공부할 내용은 덧셈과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 자, 우리 앞에서 단항식에서도 그렇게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럼 단항식과 다항식의 차이가 뭘까요? 1학년 때 잠깐 배웠었는데 단항식은 항이 한 개로 이루어져 있는 식이었고요. 다항식은 항이 한 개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는 식을 뜻합니다. 그래서 단항식도 다항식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그럼 가장 먼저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요거 한번 볼 건데요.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자, 항이 여러 개가 등장을 하죠. 그래서 이제 괄호가 많이 나올 거고요. 괄호가 있다면 괄호를 풀어주고 그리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다항식을 계산하다 보면 2차식도 등장을 해요. 2차식이라는 건 이렇게 예시를 봐주세요. 이런 다항식이 있을 때 여기서 차수가 가장 큰 항 체크해보면 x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제곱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장 큰 차수가 2인 다항식을 2차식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우리 2차식의 덧셈과 뺄셈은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똑같아요. 괄호를 풀어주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을 해주고, 자, 그리고 차수가 높은 항부터 낮은 항의 순서로 정리해주면 더 좋겠죠. 자, 그리고 참고해서 또 뭐라고 하냐면 여러 가지 괄호가 있는 식은, 자, 이제 괄호가 많이 나오는데 뭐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가 있다면 항상 순서는 소괄호 계산하고 중괄호 그리고 대괄호 순으로 괄호를 풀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하나만 체크하고 갈게요. 이제 괄호가 자주 등장을 할 건데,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 여기 있는 식을 가져와 볼게요. 자, 여기 플러스 이렇게 놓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이렇게 있을 때, 자, 앞에 이런 식으로 플러스가 있을 때는요, 여기 있는 괄호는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없다고 생각하고 계산을 해도 괜찮아요. 요 앞에가 플러스라면. 자, 그런데 언제 조심해야 되냐면 항상 실수는 마이너스에서 나오는 거죠. 자, 여기 앞에가 마이너스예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여기 이 다항식의 각 항에 전부 다 영향을 줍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얘를 정리할 때는요, 이 마이너스를 앞에 있는 x제곱한테만 곱해주면 절대 안 돼요. 얘를 계산하는 방법은 괄호 안에 있는 각 항의 부호를 반대로 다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하나씩 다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니까 빼먹지 않고 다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다음으로 볼 거는 곱셈인데요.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 자, 또는 다항식 곱하기 단항식, 이런 꼴의 계산을 할 때는 우리 분배 법칙 배운 적 있었죠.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단항식을 다항식의 각 항에 곱해서 계산을 해줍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요 아래쪽에 예시를 한번 봐주세요. 요 앞에 있는 얘가 지금 단항식이고요. 요 곱해져 있는 요만큼씩이 다항식이죠. 요럴 때는 이 3x를 다항식의 각 항에 전부 다 곱해줘요. 이렇게 하는 거를 분배 법칙을 이용한 계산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써주는 이 과정 있죠. 이걸 뭐라고 하냐면 전개라고 해요. 앞으로 전개해주세요 뭐 이런 말이 나올 텐데, 전개라는 거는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을 하나의 다항식으로, 자, 이렇게 표현하는 걸 전개라고 하고, 이거를 다 정리해서 얻은 식을 전개식이라고 불러줍니다. 다음으로는 나눗셈도 봐야겠죠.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 자, 요거의 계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 이거 우리 단항식의 나눗셈에서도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자, 보면은 이쪽이 다항식이고요. 그 다음에 단항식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우리 나눗셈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있는 요 단항식이 분수가 아니라면 요 앞에 있는 게 분자, 나눗셈 뒤에 있는 게 분모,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분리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분리해서 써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방법, 요거는 이 나눗셈 뒤에 있는 요거, 자, 얘를 어떻게 하냐면 곱셈 그리고 역수. 자, 곱셈과 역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거는 언제 쓰면 좋다라고 했어요? 여기 있는 이 단항식이 분수일 때, 자, 분수 형태일 때는 곱셈으로 바꾼 다음에 전개해주는 게 편리합니다. 이거는 똑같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봤잖아요. 그럼 시험 문제는 이 중에서 하나만 내는 게 아니라 혼합된 식을 계산해 달라고 줍니다. 그럼 그때 순서는 항상 거듭제곱이 있다면 거듭제곱을 풀어주는 게 1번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렇게 있으면 뭐 먼저 해야 돼요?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해줘야 되죠. 그리고 나서 동류항끼리 모아서 덧셈, 뺄셈을 계산해주면 이제 혼합된 식도 계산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계산할 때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만 정리하고 이제 문제 풀러 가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예시는 이런 겁니다. 자, 정말 자주 실수하는 그런 예시예요. 자, 여기 분모에 2가 있고요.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3y가 있고, 요 앞에 가운데에 마이너스가 딱 있는 경우, 자, 요거를 풀어줄 때, 이때 어떤 실수를 가장 많이 하냐면 이 가운데에 있는 마이너스는요, 분모한테 곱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분자한테 곱해줘도 돼요. 둘 중에 하나 이제 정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분자한테 이렇게 줄 건데, 여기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자, 이렇게 계산을 해버려요. 2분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 자, 요렇게 계산하는 친구들이 가장 많아요. 그러니까 요 앞에 있는 얘한테만 딱 주는 거죠. 근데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자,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요, 분자가 다항식이죠. 그러니까 괄호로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반드시 이렇게 괄호로 영향을 줘서 얘를 풀어줬을 때는 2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3y 요렇게 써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를 받으면 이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를요, 플러스 딱 해주고 그냥 바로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실수할 수 있는 것들은 그냥 이렇게 완벽하게 바꿔놓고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 요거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또 약분에 관련된 거. 자, 이제 약분에 관련된 예시인데요. 자, 4분의 2a 플러스 3. 자, 요런 거 있어요. 이렇게 있을 때 어떤 친구들은 요렇게 약분을 해요. 2랑 4랑 약분되니까 자, 여기 2, 여기 1. 그리고 나서 2분의 a 플러스 3 요렇게 써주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 이거 아닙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거는 학년이 올라가서도 실수하는 친구들을 정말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지금 얘는 분자가 항이 두 개잖아요. 분모는 항이 하나예요. 이건 뭐냐면 내가 그냥 한 분모에 써놓은 거죠. 근데 앞에 있는 얘만 약분이 되면요, 이렇게 한 번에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4분의 3은 약분이 안 되니까 분모가 2라는 게 성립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하나, 둘, 셋 얘네 약분하고 싶으면요, 동시에 나누어 떨어질 때, 자, 그럴 때 한 번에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요, 분리해 주세요. 여기 분리하는 거 있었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자, 분리를 해주면 4분의 2a는 약분해서 2분의 1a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4분의 3 그대로 써주는 거죠. 자, 요렇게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이제 한 번에 약분되는 경우, 자, 그거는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볼게요. 4분의 2a 플러스 6 이렇게 있어요. 이럴 땐 가능한 거예요. 여기서 얘네들 보면은 요렇게 전부 다 2로 약분할 수 있잖아요. 자, 이럴 때 한 번에 하는 겁니다. 여기 2, 여기는 1, 여기는 3. 그리고 나서 답을 써줄 때는 2분의 a 플러스 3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선생님이 알려준 요 예시, 이런 것도 너무 중요하니까요. 요거 다 기억하면서 문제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